그래. 사람들이 좀 보이긴 해.
우리 가족 그리고 저 친구들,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했으면 좋겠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마음과 몸이 모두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고 저한테 상처 주는 사람도 웬만하면 좀 적었으면 좋겠습니다. 조금 더 착하게 또 어른스러운 내가 되게 해주세요. 그냥 모든 게 다 평안하길.
잘하는 사람들은 학원 그만 오고 싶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쌤이랑 어떤 잘하는 사람, 사람이랑.
은주가 내 사주 봐줬으면 좋겠다. 너의 사주를 봤는데 난 너의 꿈을 꿨는데.
살면서 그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? 기분 나빠하는 건 처음 봤어.
불평불만 한가득하다고.
근데 처음엔 좀 무겁긴 했는데 화면도 크고 화질도 너무 좋고 이걸로 유튜브 같은 거 봐도 너무 시원해.
맞아. 쾌적해.
어. 그 통화중 녹음도 되지?
맞아.
아이폰은 진짜 적실로. 그리고 내가 어디 나가면 아이폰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나가잖아. 그래서 이걸 들고, 나- <coughs> 들고 나가서 나가면 계속 이거 쓰다 이제 집에 들어갈 때 계속 이것만 쓴다. 약간 교체해줬어.
좋다.